안녕하세요. 저를 모르신다면 환영합니다. 저는 제니입니다. 저는 임상심리학 박사 후보생입니다. 이 채널은 심리학을 실생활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 논의하는 곳이며 오늘은 모든 당사자를 위해 윤리적이고 고통 없이 당내 이름과 관련하여 많이 검색하는 주제이므로 당신에게 무엇을 전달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남자들은 분명히 원한 적대적인 말로 끝내고 끊이지 않는 관계를 맺는 것, 이런 것들이 보통 이별이 잘못되었을 때 겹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즐긴다면 좋아하게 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은 아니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팁은 이별하기가 정말 힘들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별의 모호함에 집착하려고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부식기세에 있을 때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내가 단지 재미를 찾고 있다고 말하고 다른 사람이 관계를 원할 때 일반적으로 듣는 것이 내가 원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당신이 당신이 카드를 올바르게 사용한다면 물론 나는 당신과 함께 하고 싶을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말하려는 사람과 더 정직하게 번역한다면 그것은 더 많은 것이 될 것이라고 말하려고 합니다. 예, 나는 지금 당신이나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을 의도가 없으므로 이별에서 당신이 원하는 것이 정확히 무엇인지 매우 명확. 제러드, 당신은 내가 당신을 정말 사랑한다는 것을 알고 있고 우리가 지난 몇 주 동안 계획한 것처럼 우리가 평생을 함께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약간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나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혼자 있기 때문에 우리가 평생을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말은 파트너를 혼란스럽게 할 뿐입니다. 이 경우에 나는 더 이상 당신과 관계를 맺고 싶지 않다는 것을 확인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몇 주 동안 나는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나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매우 모호한 시도입니다. 가능한 한 구체적으로 그리고 진정으로 이 사람과 헤어지는 이유를 모른다면 먼저 자기 성찰을 시도하고 궁극적으로 당신이 무엇을 아는지 또는 무엇을 모르고 있는지에 한 명확하게 하십시오. 방금 기분이 안 좋았다고 말하는 대신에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우리 관계에서 지루함을 느꼈습니다. 나는 우울함을 느꼈고 누구와도 함께 할 수 있는 장소에 있지 않습니다. 다시 싱글이 되려면 독립이 필요하다고 느낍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겠다고 말하고 싶지만 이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신이 혼자 있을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할 때 상대방이 당신을 설득할 여지가 있다고 생각하게 만들 것 같은 말을 하고 돈을 당신이 정말로 말하고 싶은 것이 내가 이 관계를 끝내고 싶고 당신이 이 주 후에 다시 나가서 다른 사람과 데이트할 계획이라면 나 혼자 있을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하지 마세요. 혼자 있는 것이 일, 이 주 동안 휴식을 취하고 싶은 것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다시 돌아올 계획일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혼자 있는 것이 필요할 수도 있고 이 모든 것이 사실이 아닌 경우 구체적으로 그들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정말 그들을 혼란스럽게 함으로 귀하가 요청하는 것이 정확히 무엇인지 매우 명확하게 생각하고 두 번째 팁은 친절하다고 명확하게 진술하십시오. 정직한 비록 당신이 그들의 감정을 상하게 하지 않으려면 그들에게 명확하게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지만 친절과 정직사 이런 식으로 이 사람에게 내 요점을 전달할 수 있는 가장 친절한 방법은 때때로 사람들은 친절의 측면에서 너무 멀리 가고 파트너에게 자신이 실제로는 들리지 않을 수도 있는데 지나칠 수 있습니다. 그들이 당신과 헤어질 때 진심으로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더 수동적인 언어를 사용할 수도 있고 아마도 몇 년 안의 미래에 대한 막연한 희망을 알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을 낮추고 실제로 그들은 더 이상 관계에 있지 않기로 결정함으로써 실제로 잘못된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관계를 끝내는 진짜 이유에 대해 부정직해질 수 있습니다. 이자형 실제로 다른 사람을 찾았을 때 자신에 관한 것이라고 주장할 수 있으므로 실제로는 다른 사람에게 끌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뚝뚝한 측면에서 너무 멀리 가는 사람들은 먼저 필터링하지 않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테니 이게 맞을지도 모른다고 말하면서 우리가 헤어져서 이미 기분이 훨씬 나아졌어. 예를 들어 내가 더 이상 당신에게 끌리지 않는다고 말했거나 당신이 나에게 너무 시끄러운 것 같다고 말했거나 파트너의 얼굴에 문질러서 그들이 다른 사람에게 끌리거나 이별을 마치 당신이 어떻게든 그들이 흘리고 있는 무. 그래서 친절과 정직 사이의 좋은 중간 지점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함께 보낸 시간 동안 우리가 해결하려고 했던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나에게 그들은 더 이상 문제를 고칠 에너지가 없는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아마도 당신이 훌륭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엑스와이와 Z와 같이 우리가 양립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영역 나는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사람으로서 누구인지에 내재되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자신의 이러한 측 둘 모두에게 공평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또는 내가 기분이 좋지 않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사람들과 나는 이것이 내가 이 관계에서 벗어났다는 신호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마지막 일은 당신의 신뢰를 깨는 것입니다. X와 Y가 아닌 X와 Y 관점에서 Y가 아니라 I think you but I think you're great. 모순처럼 들리더라도 모순이 아니라 두 대립이 공존할 수 있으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내 의견에 다른 사람이 있다면 정말 솔직해야 할까요? 이 그런 경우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 미리 이야기하는 것이 어떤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더 쉽다는 것을 부드럽게 나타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진실의 설탕 코팅된 버전을 믿고 나중에 그것이 거짓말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상대방이 슬픔, 충격의 모든 단계일 수 있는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분노, 슬픔, 거부 나중보다 빨리 그들의 고통을 묵지 마십시오. 이 주 후에 새 배와 함께 사진을 올렸을 때, 서로 아는 친구가 당신이 다른 사람과 있는 걸 봤다고 말했을 때, 또는 당신이 계속 바람을 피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그들을 다치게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T 보류로 그들을 애지중지 진실은 그들에 대한 존중이 문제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관계를 슬퍼하고 있으며 당신이 누구인지 실제로 알지 못한 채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내가 말했듯이 나는 당신이 그들의 얼굴에 그것을 문질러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잔인하게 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에 대해 정직하지만 그들에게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끌리는 것처럼 솔직하게 말하면 세 번째 T.
그들을 지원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어렵다는 것을 분명히 그들은 그것에 대해 강한 감정을 가질 것입니다. 아마도 분노했을 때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나쁜 소식을 듣거나 다른 사람에 의해 방금 헤어진 친구를 대하는 것처럼 그들을 대하십시오. 그들이 이렇게 말하면서 이것이 얼마나 답답할지 상상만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내가 당신이 신발을 신고 있다면 정말 화가 날 것입니다. 당신이 도울 수 있는 일이 있는지 물어보지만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건강한 경계를 유지하세요. 그래 그래 난 내가 괜찮다고 말하며 밤을 지새웠으면 좋겠어. 그건 아니지만 내가 너를 지원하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다른 일이 있니? 호응과 같은 이유는 그들이 그것을 얻기 위해 운전할 필요 없이 다시 모이거나 그들의 물건 상자를 돌려주는 것과 같이 한 네 번과 같은 것을 묻지 마십시오. 개인적으로나 임상적으로 한 사람이 깨지는 것을 많이 봅니다. 그들의 파트너와 함께 어느 날 그는 외롭거나 흥분을 느끼고 그의 전 애인과 다시 연결하는 것이 좋은 생각이라고 결정합니다. 제발 이러지 마세요. 그것은 당신 이 사람에게 할 수 있는 가장 잔인한 일 중 하나입니다. 이것은 당신을 원했던 당신을 사랑한 사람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낭만적으로 당신과 함께하는 것은 그 순간적으로 이러는 많은 사람들은 상대방에게 상처가 되지 않을 것이라고 스스로 확신하고 잘 생각하여 정당화합니다. 우리는 이미 우리가 서로를 좋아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재미만 있는 것이 무엇인지 잘 생각합니다. 그것의 아래로 나는 얇은 K명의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이나 외로움을 다루는 방법을 모르고 이별 후 즉시 수백만 가지의 다른 옵션이 있을 것으로 기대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아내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감정적 연결을 갈망할 것입니다. 그들이 전 애인과 가졌고 그들은 즉시 우정에 뛰어들거나 관계를 다시 촉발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도록 스스로를 속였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술에 취해 당신이 연장하지 않기 위해 자신과 전 애인에게 빚진 어느 쪽이든 충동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열린 상처를 끊임없이 찌르는 곳으로 가는 고통 흉터를 남기십시오. 그냥 상처 위에 반창고를 붙이고 비슷하게 낫게 하십시오 할 것입니다. 십 년 후의 관계를 되살릴 것이라고 암시하지 마십시오. 또는 잠시 후 두 사람 이호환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열린 문처럼 취급하지 말고 문을 닫고 깔끔하게 자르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팁은 공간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헤어질 때 그들은 때때로 희망합니다. 방망이에서 바로 친구가 되십시오. 내가 갔을 때를 기억합니다. 내 첫 이별을 통해 나는 내 사촌이 그의 결혼식에 초대받은 것처럼 그의 전 남편과 정말 좋은 친구라는 것을 알았고 나는 그에게 함께한 후에 어떻게 친 누군가에 대한 분노나 사랑 같은 강한 감정에서 갑자기 우정에 필요한 중립성으로 바뀌는 것, 플라토닉한 친구가 문자를 보내도 설레지 않는 것, 친구가 다른 사람들과 외출해도 불안해하지 않는 것, 금요일 밤 열한 시에 스냅 지도에서 플라토닉 친구의 위치를 찾지 않는 이유는 그들이 누군가와 연결될 수 있는 장소가 있는지 알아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강한 감정을 확산시키는데 시간이 걸리고 어떤 시점에서 이러한 강한 감정을 해소하십시오. 특히 새로운 관계를 맺는 경우 특히 합병증이 있기 때문에 전 애인과 우정을 유지하는데 관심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서로 여전히 감정적으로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전 애인과 친구로 지내고 싶다면 서로를 자주 봅니다. 진정으로 전 애인과 친구로 지내고 싶다면 자신에게 필요한 공간을 제공하세요. 그런 일을 하지 마세요. 그들에게 매력이 전혀 없을 때 친구로 다시 연결할 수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매력적인 사람을 찾는 것과는 별개로 괜찮다고 말하는 것과 같이 사회적 기준에 따라 이 사람은 개인적으로 매력을 느끼지 않는다면 꽤 좋은 징후입니다. 당신이 중립의 위치에 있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날이 오지 않고 때로는 도망친 사람 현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별에 대해 정말 불편한 이것은 이해할 수 있으므로 정말 어렵습니다. 다른 사람 또는 당신이 있는 사람을 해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일을 하십시오. 사람들이 파트너와 고통 없이 그리고 윤리적으로 헤어지는 방법을 실제로 알지 못하므로 최소한의 관심이 있습니다. 이것이 귀하가 고려하고 있는 것이거나 미래에 유용하다고 생각하는 정보라면 이것이 귀하에게 조금 설명되기를 바랍니다. 윤리적으로 누군가와 헤어지는 방법을 아는 사람이 너무 많지 않은 것 같아서 아래 댓글에 알려주세요. 사람들이 전 애인과 친구로 지내는 이유에 대한 동영상을 실제로 가지고 있습니다. 확인하고 싶으시면 여기에 카드를 올려놓겠습니다. 곧 뵙겠습니다.
Fearless.